안녕하세요. 진주 행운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, 경상남도 남해입니다. 남해 쪽에서도 남쪽에 해당하는 남해군 미조면에 있는, 지금 영상에 보시면 자, 이 남해 바다가 도보 삼 분 거리에 있는 소형 토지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에 앞서 진주행운부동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희 행운부동산에서는 항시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. 부동산 광고와 촬영은 무료이오니 원하시는 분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설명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의 소재지는요, 경상남도 남해군 미조면 송정리라는 곳입니다. 영상에 보시면 이렇게 방파제가 보입니다. 방파제를 기준으로 해서 우측편이 초전 몽돌 해수욕장인데요. 이 몽돌 해변을 도보 삼 분 거리에 두고 있는 바로 이 토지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되겠습니다. 그럼 현장 안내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현장에 도착을 하였는데요. 이곳은 경상남도 남해군 미조면 송정리에 있는 몽돌 해변이 되겠습니다. 촬영 당일 남해의 날씨가 조금 흐렸습니다. 그 부분 약간 감안하시면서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지적도상 구거와 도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영상에 보시면 현황길을 기준으로 좌측편에 길보다 약간 높게 되어 있는 바로 이 부분, 위에 마을 이 차선 도로보다는 약간 낮습니다. 자, 이 부분이 오늘 소개드릴 소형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. 마을 이 차선 도로, 자, 국도변에서도 내려올 수 있는, 자, 그 내려오는 길 포장이 되어져 있습니다. 해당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그리고 몽돌 해변을 바라보고 있는 바로 이 방향, 자, 동쪽이 되겠습니다. 저희 토지와 옆 토지와의 경계는 이렇게 석축으로 잘 마무리가 되어져 있고요. 토지의 지목은 자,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현황상 이렇게 지금 밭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오늘 토지 면적은 오백팔십팔 제곱미터로 약 백칠십팔 평이 되겠습니다. 자, 해당 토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당 토지의 모양은 약간 사각형에 가깝습니다. 제 토지, 자, 소실 하나 없이 다 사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자, 오늘 토지 백칠십팔 평으로 자, 부담 없는 면적입니다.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자, 이곳에 농막 하나 놓으시고, 어, 도보 삼 분 거리에 자, 몽돌 해변이 있습니다. 자, 바다를 즐겨하시는 분, 자, 오늘 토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으로 보신 오늘 토지는요, 남해군 미조면 송정리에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현재 이렇게 밭으로 잘 사용하고 계시는 면적 백칠십팔 평입니다. 매매가격 일억 이천사백육십만 원입니다. 지금까지 진주행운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